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자, 여러분, 백스윙이 혹시 굉장히 힘들고 난 아무리 레슨을 받든 아무리 연습을 해봐도 내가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오고 막 이렇게 리버스 스파인이 된다든지 몸이 막 일어난다든지 주저앉는다든지 어떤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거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백스윙에 문제가 있을 때 고관절, 특히 오른쪽 고관절이 다리가 내회전이 잘 일어나서 골반이 오른쪽으로 회전할 때 무릎은 정면을 지키지만 이렇게 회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흉부 회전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같이 움직이게 되면 백스윙 때 이렇게 힙이 밀리거나 일어나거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흉부의 가동성이 있어야 되고 하체의 안정성이 있어야 되고 고관절의 가동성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팔에, 팔을 잘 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광배근, 어깨 굴곡 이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어야 돼요. 팔이 이렇게 많이 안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범위들을 다 검사하기에는 여러분이 어, 어렵고요. 만약에 티피아이 전문가에게 찾아가시면 검사를 하고 제한들을 이제 고려한 그런 레슨들을 받으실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저는 이제 한 가지 굉장히 특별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목입니다. 목. 경추회전 검사도 우리가 하거든요. 스윙 중에 목이 이렇게 이렇게 돕니다. 우리가 스윙 중에 머리를 잡으라고 하지만 실제로 머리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를 돌리고 이렇게 하면 어, 이게 백스윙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머리는 어, 백스윙 때 왼쪽으로 돌죠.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쉬 이렇게 돌게 됩니다. 이 흉부에서부터 어느 정도 회전이 있고 고관절에서 골반에서 어느 정도 회전이 있고 무릎, 발목 약간의 회전들을 나누어 가져서 내 어깨가 구십 도가 된다고 했을 때 내 경추는요, 내 머리는 혼자서 이 경추는 구십 도를 다 돌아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이 목에서부터 그만큼의 회전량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목이 한 이만큼밖에 안 도는 사람이에요. 이만큼밖에. 그러면 백스윙을 하면 여기서 끝나겠죠. 근데 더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뒤집어지는 현상도 생기고요. 머리를 돌려다가, 또는 이렇게 왼쪽 어깨를, 내 흉부를 제대로 회전하는 게 어, 어깨를 이렇게 까짜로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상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왼쪽 어깨가 들리는 동작이 나오고 막 덮어치고 깎아치고 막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턱을 이렇게 찍어보는 이 양쪽 다 해봤을 때 이게 충분하지가 못하잖아요. 아, 그럼 내가 목에 제한이 좀 있구나. 또는 어깨에다 이렇게 채를 올려놓고 거울 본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했을 때 뭔가 내가 힘들거나 머리가 약간 밀리잖아요. 그럼 밀리는 게 맞는 겁니다.
내 어깨가 견갑대를 고정해 놓고 그대로 돌았을 때, 내가 어깨를 까짜로 가지 않고 이렇게 돌았을 때 머리를 고정할 수 없다면 실제 스윙에서도 머리를 고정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 제가 레슨을 할 때, 오늘도 제 레슨 회원님 중에 한 분이 백스윙 때 이렇게 일어나세요. 또는 뒤집어지고, 일어나거나 뒤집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다른 것들은 괜찮았어요. 근데 목의 유연성이 정말 없었어요. 그래서 머리를 미리 돌려놓고 백스윙을 하게 했더니 어, 그런 문제들이 다 사라졌어요. 그냥 거짓말같이 다 교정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loss of posture, 자세 무너짐도 교정되고 이렇게 리버스 스파인이 되는 부분도 교정이 됐어요. 힙의 문제가 아니었고 목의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여러분 이 부분에 혹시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은 어, 그것 때문에 백스윙의 피해를 보고 계셨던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진짜로 이, 이 부분 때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셨던 분들이면 고개를 좀 미리 돌려놓고 돌려놓고 백스윙을 해보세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머리를 먼저 돌리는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경추에 문제가 있을 때 특히나 이제 내 주시가 좌시이신 분들은 어, 그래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요 사이로 이제 내 눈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한쪽 눈을 감을 필요 없이 그냥 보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그대로 얘를 가까이 가져가 보세요. 그랬을 때 저는 오른쪽이 주시거든요. 근데 오른쪽 눈으로 가고 있으면 오른쪽 눈이 주시, 내 왼쪽 눈으로 가고 있으면 왼쪽 눈이 주시입니다. 근데 경추 회전에 문제가 있고 왼쪽 눈이 주시면 고개를 살짝 먼저 돌리고 그 다음에 백스윙 하시면 훨씬 어깨가 편안하고 훨씬 자세 유지가 잘 될 겁니다. 아, 한 가지 예로 잭 니클라우스도 어, 주시가 왼쪽 눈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타이거 우즈, 타이거 우즈도 주시가 왼쪽 눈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또 특히나 또 잭, 잭 니클라우스는 실제로 백스윙에서 트리거를 머리를 먼저 돌리고 가져가는 일을 원래 하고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해보시고 만약에 잘 안 되시면 입에다가, 저는 지금 티를 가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위생적으로 빨대를 가지고 오시거나 한번 해보세요. 볼펜 같은 걸로. 그래서 이 향하는 방향이 약간 오른쪽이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이 향하는 방향을 너무 똑바로 두려고 하면은 힙이 밀리거나 뒤집히거나 뭔가가 있을 거예요. 경추에 문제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얘를 꽤나 많이 돌려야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게 백스윙을 연습해 보시고 어, 얼마나 내 어깨가 편안하고 내 몸이 편안한지를 한번 경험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앞으로 또 제 레슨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